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겸 토탈에세이 토탈유학 컨설턴트 유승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유학 브랜드 파워 일 위 토탈에세이의 대표 브랜드인 마이티에세이와 쉐어링페이퍼의 academic tutoring 서비스, 그리고 일 대일 밀착 semester 전공 과목 성적관리 패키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서비스는 한마디로 전문 튜터가 나의 성적을 처음부터 끝까지 밀착 관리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해당 전공의 박사학위 이상의 전문 튜터가 한 학기 내내 학생의 해당 과목 모든 과제나 discussion 토론 과제, 퀴즈, 기타 assignment 등 모든 온라인 코스의 assessment에 도움을 드리고요. 여기에 과제를 포함한 퀴즈나 시험, 모든 평가 아이템에 대해 이십사 시간 온라인으로 tutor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튜터들이 제공해준 샘플 에세이나 솔루션을 바탕으로 학생의 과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배우게 되는 거고요. 전문가가 풀어나가는 솔루션을 보고 향후에 어떤 식으로 과제나 시험을 준비하고 작성하는지 자연스럽게 배우도록 유도하는 서비스라는 거죠. 이 서비스 사용 방법을 말씀드리면 토탈에세이, 마이티에세이 혹은 쉐어링페이퍼를 통해 해당 전공의 일 대일 튜터 섭외를 요청할 수 있고요. 또 쉐어링페이퍼 웹사이트에 접속해서 메인 페이지에 있는 작업자 프로필을 보고 마음에 드는 작업자의 매칭을 결제하게 되면 바로 튜터 구독 서비스가 시작됩니다. 해당 기간 동안 구독한 튜터는 과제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관련된 풀이 과정이나 질의응답을 실시간 온라인으로 답변해주고요. 이를 통해서 학생이 가장 만족스러운 과제를 스스로 완성시켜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성적 및 성취도를 극대화시키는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실시간 온라인 tutoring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미국, 영국 학부나 대학원생, 엠비에이나 박사과정의 유학생들이 현지 학생들과 영어로 된 과정을 아무런 도움 없이 이수할 경우 상당히 불리한 조건으로 낮은 성적을 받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토탈에세이의 성적관리 semester 패키지는 이러한 부분의 불공평함을 해소하기 위해 만들어졌고요. 지난 이십 년 동안의 결과치를 보면 이 서비스를 이용했던 학생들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상당한 만족감을 나타냈습니다. 토탈에세이의 성적관리 서비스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식은 과제나 written assessment에 집중해 임한자 혹은 사만 자를 충전한 후 과제에 대한 솔루션을 받을 때마다 글자 수를 차감해 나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학생이 과제를 하는 중에 어려움을 겪을 때 미리 프리미엄 quality의 작업자를 한 학기 동안 전담으로 고용해서 전문적으로 밀착 care를 받는 서비스입니다. 한 학기 혹은 두 학기 동안 충전된 글자 수만큼의 서비스를 받으면서 과제에 대한 확실한 작성법과 리서치 방법 혹은 수정 방법을 터득함과 동시에 과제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을 받는 서비스입니다. 해당 패키지를 오더하시면 백만 개 이상의 학술 문서를 보유하고 있는 영어 문서 marketplace인 쉐어링 페이퍼에서 서비스 이용 기간 동안 무제한으로 해당 과제나 논문에 대한 프리미엄 학술 문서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의 가장 큰 특장점은 과제에 대해 솔루션을 집중적으로 받으면서 작업자가 질적으로 편차가 없는 작업물을 제공하기 때문에 성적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무제한 editing, 무료 표절 검사 역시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미리 글자 수를 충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낱개의 과제를 서비스 받는 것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과제 솔루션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토탈에세이의 성적관리 서비스 그 두 번째는 바로 과목별 care에 중점을 두는 과목별 패키지입니다. 해당 과목 유닛 안에 있는 과제, 프로젝트, 퀴즈, 그룹 프로젝트, discussion 등등 모든 종류의 assessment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해드리는 서비스고요. 보다 확실한 성적 및 성취도를 거둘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나의 전담 튜터가 학기 내내 이십사 시간 온라인으로 tutoring과 질의응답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학생의 학과 과정에 대한 개인 일 대일 밀착 care가 가능합니다. 모든 과목, 전공, 토픽, 온라인 코스의 각종 평가에 대비할 수 있도록 캔버스, 줌 플랫폼을 같이 공부하고 lecture를 미리 분석한 후 보다 심층적인 tutoring을 제공합니다. 또 학생의 부족한 이해력을 돕기 위한 자체 테스트, 학생이 원하는 강의 내용을 집중적으로 보충 설명하는 큐 앤 에이 과정 등을 거치는데요. 과제에 대한 심층 분석, 족보 분석, 과거 자료 통합, grammar 체크, quality control 등 온라인 보충 수업을 통해 점수 향상에 확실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토탈에세이, 마이티에세이, 쉐어링 페이퍼를 통한 일 대일 밀착 성적관리 tutoring 패키지 서비스들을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더 자세한 상담은 하단의 카톡 아이디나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겸 컨설턴트 유승민이었습니다.